자, 역시 이인용 맵인 곰티비 로키 이 한시 지역은 이영호 선수, 블루스톤과 마찬가지입니다. 일곱 시 지역은 이제동 선수가 예, 나눠 가졌습니다.
네.
네. 아,
에스씨브이로
막아서고,
예, 뭐 일단은.
막아놓고.
막아서고, 예. 어,
어, 어, 어,
아,
아이고.
아!
확 미니까 그냥 밀려버리네요.
아, 예, 이건.
네. 비집고 지금 들어와서. 아, 이거를, 네.
그리고 또
어, 초반에는 공격보다는 일단은,
선택하는 플레이죠. 네, 챔버 빠르게 지어가면서, 아,
어우,
아, 오, 예.
five barracks.
예. 극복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예.
야, 하나 나왔어요.
뮤탈리스크로 그냥 슬쩍 보고. 예, barracks 다섯 개에 지금 본진에서 테크가 다 올라갔습니다. 이 정도면 다 올라간 거예요.
예.
그것도 살아나가네요.
네.
그리고 가운데 길로는 또,
적의 지상군, 그, 그리고 저글링 다수와, 어, lurker, 예, 이런 것으로 상대방을 압박시켜놓고 그 이후에 defiler 추가, 어, 중립 확장, 이런 수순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자, 뮤탈리스크가 이영호 선수의 상황을 다 살펴봤고,
자, 스팀팩 쓰고 득달같이 자리 잡고 있죠. 득달같이 자리 잡고 있죠.
들어오고 있는 이제동 선수를 쫓아, 쫓아, 쫓아갑니까?
자, 이 lurker 다 잃으면은, 예.
쫓아갑니까? 쫓아, 쫓아갑니다.
이 lurker 다 잃으면은, 진짜, 예, 이영호, 이영호 선수가 너무 좋은 겁니다.
걸어왔는데 시간 걸리고,
예.
예.
걸음한 날달려라 도망가고 있는 lurker들, 그렇다고 뿔뿔이 왜 방어를 하면서.
아, 정말. 어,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예, 예.
자, lurker 둘 남아, 셋, 넷.
아, 이거 넷. 일단 defiler가 보유되면서, 예, defiler가 보유되면서, 그때서야 이제 저그가,
vessel까지 나왔고,
네, 일단 테크가 아주, 뭐, 평소보다 늦기는 했지만 심각하게 늦은 게 아니에요. 잘 따, 자, 이 정도면 잘 따라왔습니다.
그렇죠. 러커가 있기는 한데 탱크가 와서 포격, vessel도 이미 갖춰져 있고 defiler 나오려면 consume 개발한 디, defiler가 나오려면 아직까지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예.
풀어야죠.
그렇죠.
예.
예, 프로틴 빠지고,
예. 자, 그래서 저글링들이 저 센터로 지나가는 병력, 센터로 지나갔던 병력은 쫓겨나오고요, 지금.
자, 이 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동 선수의 생각보다 이 진출이 빠른 겁니다.
예. 빠르고 규모도 크고,
예. 투테크거든요, 삼테크거든요.
자, 펼쳤어요!
밑에 시즈, 예, 시즈 모드 탱크했는데, 저글링, 저글링, 말이 안 돼요.
펼쳤어요! 펼쳤어요! 아, 녹아내렸습니다. 예. 그리고 아홉 시 지역은, 아홉 시 지역은, 이 지역은 뒷마당이 가스에, 가스가 적은 이 맵의 특성상 유지가 돼야 하는 곳이거든요.
이영호! 그렇습니다.
가져가야 하는,
언덕 아래쪽으로 내려오게끔 하면 안 되거든요.
내려오는데요, 내려오는데요. 배시!
아, 신경 못 썼어요. 신경 못 썼어요.
아, 어, 이제동 이걸 놓치네요.
이제동 신경 못 썼어요. 예. 아, 이제동 정말.
이제동스럽지 않은데요, 이거는.
예.
예, 이제, 아, 예, 다크스웜.
아, Dark Swarm. 예, 뭐 탱크는 좀 긁히겠습니다만, marine medic vessel은 피해 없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거기다 바이러.
예, 이거, 그리고 또 이 병력이 이 지역에 있다라는 거. 아니, 다섯 시까지 가는, 가는 것도 당연히 좋은데, 예, 중간 지역에서 대기하고 있으면은 이게 문제인 거예요,
마주칩니다. 샌드위치. 예.
요거, 요거, 요, 요 장면, 요 장면, 요 장면.
이게. 예.
바로 내려와서 여기서 Dark Swarm을 쓰게끔 만들어버립니다.
그렇죠.
예.
중간 지역에서 대기하고 있으면은 언제나 테란이 전술적 이득을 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본대가 아니거든요. 여기 본대에 저지, 본대에 저지당인, 아, 당한 것이 아니고, 본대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압박 갖추면서,
본대는 여기 있습니다.
뒤에, 뒤에서 덮치거나 앞쪽에 있는, 앞쪽에서 상대방 적의 앞마당에서 모이는 적의 병력을 줄여주든가 이 본대가 할 수 있거든요.
몰려갑니다. 다섯 시로. 저기다 신경 쓰고 있지.
예.
자,
예.
이제동은, 예.
뒤쪽 옆구리를 치겠다.
예, 그리고 또 지금 뭐 병력 배치 상황 봤으니까 다섯 시 지금 가서 끝내, 그 깨버려도 되고요.
예. 이제동은 난전을 만들어야 됩니다. 멀티 한 군데 여기 미련 없이 내줘요.
자, 그래서, 아하.
내주고 난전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근데 또 병력 배치가
난전.
또 마주쳐요.
이쪽에 이루어져.
또.
예.
일, 이역도 있긴 합니다. 계속 길목에서 마주치기 때문에 파이어맥스 쏟아지는 공이에요, 파이어.
예, 이게, 이게 앞마당에서 맞이하는 상황이었으면 이영호 선수가 좀 불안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앞마당입니까? 아니죠!
예.
많이 남았어요. 멀어요, 아직.
자, 그럼에도 잡고 있어야 됩니다.
안 오네.
그래야 난전이 돼요.
예.
저그가.
근데 중간 지역에서 지금 계속 커트를 당한 데다가 주력 병력의 피해가 없었던 상황이라 이것도 한번 빼고 한번 접고 뒤쪽으로 빠지면 되고요.
예. 예. 자, 그래도 Dark Swarm, 예, 펼치고 올라갔습니다. 요 본대 병력.
Vessel 유지 좀 해야 됩니다.
네.
예, vessel이 어쨌든 중간에 탱크 쓰고 뭐 또 이제 firebat 많이 뽑고 그래서 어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야!
불 지르면서. 에, 나오다 잠깐 멈춥니다.
예.
예. 쓸 수가 없네요, 지금.
Vessel 왔어요.
예.
예, 그래도 이 앞마당까지 그래도 전진한 것은 이제동 정말 잘한 플레이인데요.
음. 어, 이거 좋아요. 파이어뱃이 나갔습니다.
자, 다크소.
지금 파이어뱃이, 파이어뱃이 나갔어요.
나갔어요. 열두 시 쪽으로.
예.
여기 있어요.
자, 한 번 더 Dark Swarm. 다시 앞마당 command까지만. Command까지, command까지. 아, 네.
한 번 더, 근데 일단 일 대 걸렸고, barracks를 깨진 상태, 저기, 벙커를 깨진 상태입니다.
예, 예. 근데 이 와중에, 예, 덜커덕 여기까지 들어온 것 자체로도 이제동 선수가 진짜 잘 파고든 겁니다.
예, 진짜 잘한 겁니다.
예.
그런데 주력 병력의 피해가 아직 없기 때문에 불안해요.
예.
예.
이제동 선수가 내가
네.
자, 십일 킬, 예.
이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공격은 아닙니다.
예.
자, 진출병이 돌아오는 건가요? 아니면은 진격입니까? 돌아오는 것 같은데요, 센터 지역 쪽으로.
단 하나, 지금 열한 시 쪽 이렇게, 어, 열한 시 쪽도 지금 너무 간략한 병력들이 지금 때리고 있고, 센터를 가로지고 지르고 있는 테란의 주력 병력이 있죠.
좋았어요.
저것만 커트하면은 이제동이 여유 찾고 승리 잡는 겁니다. 지금 굉장히 잘 찔렀어요, 앞마당 쪽으로.
예, 앞마당 지역에 있었던 병력을 정리한 게 아니라 예, 우회했었던 어, 왼쪽으로 빠졌었던 그런 병력의 그 선택이 이영호 선수가 조금 예, 좀, 아, 그러지 말고 그냥 더 안정적으로 갈 거라는 생각, 돌아가야 힘을 받죠.
예. 그렇죠. 안 깨졌어요.
뒷마당, 뒷마당 가스는, 어, 왜 vessel.
오.
예. 뒷마당 가스는,
못하고 있어서 계속 압박 내려옵니다. 자, 이거, 이거.
자, 주도권 이번 내가 죽였다. 이영호 선수가 밀고 들어갑니다. 공격 방역 되는 상태.
병력이, 병력이, 아, Plague, 예.
아. 플레이그.
이거 지금 나갔던 병력이라도, 아, 찌르네요, 찌르네요.
그래서 빈지.
Dark Swarm, Dark Swarm, Dark Swarm, 한 번 더!
수암, 예. 한 번 더가
잡혔어요. 예.
예, 안 돼요.
안 뿌려졌어요.
죽었잖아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간 곳은, 예, 큰 힘을 발휘하기가 힘듭니다.
예, 그렇죠.
이게 깨지는 거, 여섯 시가 깨지는 게 더 아픈 거
네.
예, 중간중간 그 이영호 선수가 예, 커트한 이 선택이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아닌가요?
예.
네, 여섯 시 갑니다, 여섯 시.
이 상황, 여섯 시 쪽 소중한데요. 이제동 선수에게 지금 난방, 예.
예. 그런데다가, 예, 그런데다가 또 저, 그, 저그 병력들이 중간중간, 아, 저, 아, 어, 제 페이스를 못 찾고, 어,
어, 어.
어?
예, 이영호 선수가 자리 잡아야죠.
난방.
자리 잡아야죠. 자리 잡아야죠.
자, lurker 셋.
예.
둘. 자, 입구 쪽도 dark swarm이 거쳤고요.
예.
문제는 여섯 시 쪽의 정리가, 아, 안 됐어요.
자, 제, 아, 야,
메딕만 나왔어요, 메딕만!
어,
수비가 기가 막힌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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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이제동 선수가 손해를 보는 것 같았는데, 이영호 선수가 또 이 주력 병력에 대해서, 어, 나갔었던 병력에 대해서 신경을 그렇게 많이 못 쓴 것 같습니다.
아, 난전인데요.
예. 예.
예.
아, 이제동.
이 타이밍에, 예.
울트라리스크 세 번.
이 타이밍에 이제는 이영호 선수는 vessel 조금 더 뽑다가, 예, two dropship 활용하면서,
예.
네.
예, 주도권 확 다시, 예.
어,
예, 어, 어?
vessel이 계속 떨궈지고 있어요.
vessel이! 이게 defiler에 취약해지거든요, 이러면은.
어, vessel 진짜 계속 떨궈지면 안 됩니다. 아까 중간부터 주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공삼 다 이제 dropship이 다 튀기 시작했습니다.
예.
자, 이제동 선수에게 납니다.
자,
팔십팔, 그리고, 어, 미네랄 팔백 대, 가스 사백 대.
dropship. Dropship.
dropship 시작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 dropship!
예, 잡았겠지 뭐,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동.
예, 예.
예, 종족을 감춘 것 같네요.
예, dropship 했다가 지금 없어졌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공격 쌌어요.
예.
자, 지금 주거리 받거리 밀고 당기는 구도인데, 치열한 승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vessel이 많이 쌓이지 않은 상태.
열두 시. 예.
예. 와, vessel이 진짜 공격이 너무 크대요. 지금 이 정도면은 사실 최소 여섯 대 이상은 중간중간 잡혔다고 하더라도 여섯 대 이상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예.
자, defiler 또 왔거든요.
Defiler!
예, 여,
Defiler!
다크 swarm 혹시 떨어졌어요?
자! 예!
한 걸음 더! 한 번 더!
psionic으로 밀어야 되는데,
한 번 더!
vessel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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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아!
아, 이 참.
아파요.
진짜 이제동이 vessel을 너무 잘 잡습니다!
예!
아파요. 여기 마무리됐습니다.
와, 그리고 아까, 아, vessel이 예, 초기에 와서 봤을 때는
이영호.
우와!
lurker 두 기와 저글링 한 반부대밖에 없었기 때문에 defiler를 제거할 생각을 못했는데, defiler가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면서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울트라.
이호입니다.
예.
이호.
여유를 가질 수 있었을 텐데, 돌아가고 있거든요.
야,
답답하거든요, 지금.
예.
안전방 칩니다.
예, 그리고 barracks가 열 몇 개 돌아갔었던 것 치고는 중간중간 자꾸 소비가 됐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파괴력 있게 병력을 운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이 돌아온 선택
자, 예,
예.
좋네요.
돌아온 선택 아주 좋네요. 저 dark swarm
아주 좋습니다.
예.
전으로 들어가려면 애쓰고 돼.
이거 빨리 울트라 와서 막아야죠.
예.
예.
여기는, 예, hatchery 포, 아, 포함해서 일꾼까지 싹 날려줘야, 싹 날려주고 살아서 돌아가야 됩니다.
울트라 어딨나요?
이 병력.
어, 울트라.
자, 저글링만 오고 있습니다.
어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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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글링만, 저글링.
어, hatchery.
Hatchery 집중, hatchery 집중.
Hatchery 에이치피 바닥인데요? Hatchery 에이치피 바닥인데요?
자, hatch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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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chery,
일 점 삼,
Hatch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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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chery,
hatchery!
hatchery 일 점 삼, hatchery 일 점 삼!
hatchery! 아, 못했어요.
멈췄어요.
깼습니다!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 멈췄습니다.
자!
왜냐? 여기를 대장 쳤거든요. 이제동 선수가.
아, 이제동.
어.
네, hatchery가 가까스로 살아남으면서 지금 울트라가, 아, 어느 정도 울트라와 그 defiler zergling이 모였다면 앞마당으로 바로 진격해도 됩니다.
야.
테란의 앞마당으로, 테란의 앞마당으로.
예, 벙커도 빈 벙커였고요.
예.
자, 대장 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울트라 저글링 함께합니다.
이게 만약에 백,
어, plague에!
아!
Plague 차차!
와.
울트라가 뛰기 시작했거든요. 그 이후에.
정리가 쉽게 되죠. Plague를 맞은 마린들.
뭔가 이렇습니까? 경기가?
와, 진짜.
야, 이제동.
이제동.
의외로 다섯 시가 더 안정적이 돼버린 거죠.
자, 세 시와 아홉 시. 예.
Vessel 조심해야 됩니다. Vessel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날아오고 있거든요, 어디선가.
저것도 plague 걸려, plague 걸리고 이러면은 진짜 한 번에 다 떨어지거든요.
날아오거든요.
한 번에.
뭐가 대각선 날아옵니다.
자, 자, Vessel 조심해야 됩니다.
아하.
진짜 vessel을 너무 잘 잡습니다.
예. 여기도 지금은 여기만 두드립니까? 자, 미니맵 보시면은 정면으로 병력이 또 들어갔어요.
그렇죠. 열두 시로 가니까 정면으로, 정, 정면으로.
예. 예. 여기에서, 어, 예.
어, 에스씨비가 또 다치고. 야, 이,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가 수습할 시간을 주면 안 된다는 걸 이제동 선수가 알아요.
어.
알아, 정신 못 차려.
예.
예. 계속 저글링 달리면서 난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원래는 테란 대 저그, 테란이 유도하는, 주도하는 난전이 대부분 펼쳐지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저그가 계속 저글링 던지고 있으니까 테란이, 테란이 멀, 테란이 멀티 좀 제대로 돌리면서 bionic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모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안 주죠, 지금.
야, 열한 시간 동안 저글링 그런 저고 있습니까?
예.
그 사이 아홉 시가 되고 있고요.
그러는 동안에 아홉 시가 돌아가고 있고 다섯 시는 진짜 너무너무 안정적이고, 어, 예, 저글링 던지고, 자, 타겟 잡았죠?
난공불락이 돼버렸어요. 아홉 시, 아, 다섯 시는.
Vessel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Defiler가 와서 잡아요. 어.
아, 진짜 vessel을, 예.
야, 기가 막힌데요?
vessel 사냥 능력은
기가 막힌데요?
아,
역대 최강입니다.
예.
예, 그냥 이,
멀티태스킹 싸배. 이영호 선수.
야, 그 와중에 또 벙커 안에 들어가는 이영호 선수 이런 컨트롤도 굉장히 빛이 나는데,
예.
어.
이었어요.
그렇죠.
Dropship 타임. Dropship이 쓰이기 시작하면 울트라 저글링, 뭐, defiler 쓰인다고 하더라도 scourge가 모든 지역에 배치될 수 없기 때문에 주도권을 내주게 되거든요.
어.
그런데, 아, 아니에요, 지금.
아.
예, dropship이 계속, 아, 저 vessel이 잡혔기 때문에, 자, vessel 정리하러 vessel 정리 부대 가죠.
어, 뮤탈이 또, 아, 이거는,
단촐하지만 vessel, 자, 자, 와!
자, one shot one kill! Mutalisk!
Vessel two kill하고 잡았, 어, 잡혔습니다. 여기에 저글링과, 아, ultralisk 소수.
지금 이제동 선수가 쥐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라갑니다.
예.
이제동이 쥐고 있습니다.
열두 시 쪽으로. 열두 시에 밀리면 열한 시 다 깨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영호 선수 못 버텨요!
뭐, 예. 이영호가 자원이 아예 없고 이런 건 아닌데, 자꾸, 자꾸 이런 식으로 계속 몰아붙이니까 이영호는 수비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더 안 달려들고 열한 시로 바로.
열한 시로 갑니다. 뭐 좀 해보자 그랬더니.
예.
예.
아, 이럴 때 빨리 이영호, 아, 이거는 주도권을 빼앗아 오기 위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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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홉 시 쪽으로.
빼앗아 오기 위한 선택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어, 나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예.
가드 올리고 있다고 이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자, 아홉 시 쪽 끊는 선택 이런 거 굉장히 좋은데, 예.
역습입니다. 이것도 역습인데.
자, 이게, 이게 지금 defiler가 근처에 있으면은 막히거든요. Defiler가 근처에 있으면은.
다른 데 있거든요.
아, 이거 앞마당 같네요. 앞마당 같네요.
아홉 시는 날아가겠네요.
자, defiler가 있습니까? 이, 예.
Command 떴거든요. 아홉, 여기 있어, 여기. defiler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예, 이거 못 보네요, 이거.
예, 예.
예. 아, 이거는, 예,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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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과 해,
어?
열두 시 다시 돌아오기 시작한.
이러면서, 이러면서 만약에 이영호가 dropship을 날렸다.
아이, 그렇죠, 좋죠. 다섯 시로, 다섯 시로.
그랬으면 진짜 굉장히 좋은 건데 지금 정신이 없어요. 예.
예, 주력이 바깥쪽에 나갔던 주력이 잡혔고, 예, 열두 시, 열한 시가 마비가 되는 순간에 여기 plague를 맞았습니다.
Plague 맞았고.
이제동이 hatchery 하나는 잃었습니다만 주력을 한번 잡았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공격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아플 수밖에 없죠.
아.
앞마당 떴고 제대로 돌아가는 멀티가 지금 열한 시 지금 에스씨브이 붙였거든요.
열두 시도?
예.
진짜 vessel 사냥을 정말 너무 잘했습니다.
아, 두 선수 뭐. 숨 막히는데요, 두 선수.
예. 지지!
제 이영호! 이야. 여기에 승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두 선수 모두 승자입니다. 이제동 선수.